안녕하세요. 공식쌤입니다. 오늘의 말하기 영어 공식에서는 do의 네 가지 용법 중에 조동사로 쓰이는 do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참 재밌는 것은 영어에서 우리말과 가장 큰 차이이기도 한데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떤 동사, 특별히 이제 일반 동사의 경우에 그 문장에서 위치를 변경하거나 형태를 잘 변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럴 때 부정문을 만들거나 의문문을 만들고자 할 때 이러한 성격 때문에 일반 동사가 직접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이때 나타나는 것이 조동사 do입니다. Do가 대신 일반 동사를 대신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I make this food. I make this food. 나는 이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것을 부정문으로 만들 때 make 뒤에 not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 make를 돕기 위해 do라는 조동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I do not make this food. I do not make this food. 이 음식을 나는 만들지 않아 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음식을 너는 만드니? 라고 했을 때는 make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조동사 do가 앞으로 움직여서 do I 또는 do you make this food? 라고 해서 do가 일반 동사 make 대신에 앞자리를 움직여서 yes, no question을 만들게 된다는 이야기죠. Why do you make this food? 이건 뭐죠? Yes, no question이 아니라 의문사를 붙일 때에도 마찬가지 맨 앞에 놓고 do가 일반 동사를 대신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 자, 조동사 do는 일반 동사가 움직이기 싫어하는 속성 때문에 대신 나와서 돕는 조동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 do의 네 가지 용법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용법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자꾸 반복해서 훈련하셔야 여러분의 말하기가 늘어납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